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. 하나님 나라가 심히도 가까이 왔습니다. 집 앞에 있는 교회, 가까운 교회 빨리빨리 나가세요. 예수 믿고 죄 용서 받고 천국 백성 돼야 됩니다. 지옥 가면 안 되는 것을 분명하게 일러드립니다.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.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. 오직 예수, 오직 예수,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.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. 심히도 가까이 왔습니다. 예수님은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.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 쫓아 강림하십니다. 누구든지 가까운 교회, 집 앞에 교회 빨리 나가세요. 신부단장하세요. 시간은 여러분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. 오직 예수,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.